예수님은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셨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왜 예수님은 포도나무에 비유하셨을까요? 이유는 열매 때문입니다. 포도나무의 존재 목적은 열매를 맺는 겁니다. 포도나무는 건축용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가구 제작용으로도 쓸 수 없습니다. 관상용으로 둘 만큼 아름답지도 못합니다. 포도나무는 오직 열매를 위한 나무일 뿐입니다. 다시 말해서 포도나무는 열매를 위한, 열매로 말해야 하는 그런 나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열매, 좋은 열매를 기대하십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하셨습니다. 열매를 많이 맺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제자의 출발점이 됩니다. 우리가 맺는 열매를 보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실까요? 우리 모두 좋은 열매를 많이 맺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포도나무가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가지인 우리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라 하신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성도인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사가 많더라도, 간증거리가 넘쳐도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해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고 복된 인생입니다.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누가 있습니까? 어떤 분은 자기 자신으로 꽉 차 있습니다. 죽지 않은 자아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대로, 욕심대로 자기 맺고 싶은 열매를 맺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이 들어차 있습니다. 부모님이 됐든 자녀가 되었든 동료가 되었든 친구가 되었든 주변 사람들이 되었든 자기 속에 다른 사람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시선, 다른 사람의 생각, 다른 사람의 말에 신경 쓰며 삽니다. 자신의 인생을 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인생을 따라 사는 거지요. 우리 안에 내가 꽉 차도 안 되고 다른 사람이 꽉 차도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셔야 합니다. 여러분 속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셔야 합니다. 그래야 생명을 누리고 열매를 맺습니다. 바울이 뭐라 그랬죠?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했어요.
우리는 날마다 죽는 순교 없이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 맺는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학교에서 언제 어디서나 사랑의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제자답게 열매 맺기 위해 바울처럼 날마다 자신을 죽이는 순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아름답고 귀한 열매 맺는 복된 삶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